야호! 야호!
동찬이의 지구생활 TV.
Yes, 우리는 너무도 아름다운 세상의 동근이와 엄마한테 한마디.
엄마는
어?
되게 포근해.
할머니한테 한마디.
할머니도 친절하고 포근하고 요리를 잘해. 그리고 엄마도 뭐라고 해야 되지? 어쨌든 좋아.
동찬이 한마디.
동찬이는 귀엽고 작고 너무 쇼다리고 귀여운 애야.
아빠는?
아빠? 아빠는 좀 이상하고 괴짜 같지만 좀 착하고 친절하고 잘생긴 거는 중간이고.
중간쯤 생겼고.
그리고 키가 커.
파이어! 같이 가! 와우!
키가
야! 안녕!
안녕!
파이어! 동찬이들! 동찬이를 따라라! 예! 예! 와, 바나나!